오늘은 네 전화 왜 아이 받니? 그 영화에 나오는 대림동에 와봤습니다. 여기는 중국 거리라서 원래 훠궈를 먹으려고 했는데 중국 마트가 있으면은 거기서 재료를 다 사가지고 집에 가서 먹을까 해서 일단 와봤어요. 우리 꼬마가 안전하게 이 길을 걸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되지만 가보겠습니다. 안 돼. 애국하는 마음이다. 물에서도 있어.
그치? 여기 중국 식당점이지? 다 파네. 호빵도 있어. 막.
하나씩 말아먹는 거. 이거는 콩빵인데 물에다 쪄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다. 재료가 괜찮을까? 맛있다. 나 이거 사볼래. 신두부 되게 알려줄래? 이거랑 이거 무슨 사이인지 알릴 거예요. 물어볼까? 없는데? 그 팬티를 더 드릴. 이건 당면이고, 이건 고시 당면이고요. 이거는 수당 당면이에요. 이건 뭐야? 이거 맛있다? 이거 되게 맛있어. 그 두부를 살짝 튀기는 건데, 이거 되게 맛있는 거예요. 저 이거 살래요. 내가 이거만 물어볼게. 이거 달래. 그냥 이거는 좀 더 이런 것도 맛있어. 이거 말른 두부 같은 건데. 이런 거 어떻게 먹는 거더라? 이것도 괜찮은데. 이런 거 어떻게 먹어? 건두부야. 이것도 튀김. 이거 포도. 식당고 뭐야, 뭐야? 이건 좀 맥주 안주네. 이거 해볼래? 별로? 맥주 안주가 필요해요. 이런 거 여기서는 자, 이제 면을 섞고, 이거 섞고, 소스. 소스는 어디서 팔아? 맛있다. 근데 우리가 먹을 소스가 이런 거 아니었어? 땅콩 소스? 뭔가 이런 거. 내가 골라보고 싶어. 아, 진짜 날 이거. 이거구나. 아까도 진짜 매워 보이는데? 아, 이거 매워 보이는데? 매운맛 한번 먹을래? 저 도와주세요. 저희 훠궈 먹을 건데요. 이게 매워요? 네, 좀 매운 거잖아요. 네, 너무 안 맵고 적당히 조금 맛있어요. 네, 그거 두 명이서 충분히 먹고요. 네. 그 땅콩 소스는 안 돼. 땅콩 소스. 이거였어. 너도 많이 먹어. 이거 하나 얼마? 이거 하나에? 내가 볼때 자네는 두 병 필요하다고 봐. 이거 똑같은 거 아니고? 그래, 하나만 더 해. 이거 한 거지? 야채랑 고기 먹어. 우리 육수 필요해? 몰라도요? 그냥 이거 필요 없어. 육수 약간 고기 만들 필요 없어. 있어? 없어?
다른 거 너무
이렇게 훠궈용 재료를 모두 샀습니다. 탕부터 야채와 고기, 소고기랑 양고기랑 청경채랑 그 중국식 넓적한 당면도 샀어요. 빨리 가서 밥 먹어야 돼. 배고파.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것은 지금 아까 그 매운 소스를 넣어가지고 한참 끓였고 여기서 이렇게 지글지글 끓어지고 있는데 청경채랑 뭐지? 무슨 버섯이지 이거? 진짜 맵다. 이거 매운 냄새 확 올라오는데 근데 아직은 감이 안 와서 반만 넣어봤어요. 그래서 일단 야채를 끓이고 있고 이거는 소 등심 양고기 그리고 언제나 어울리는 연태고량주 그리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두부 살짝 튀긴 건데 이걸 넣어가지고 살짝 데쳐서 먹으면 진짜 바삭바삭 맛있어요. 이거는 건두부인데 처음 도전해보는 건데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네. 청경채랑 버섯 두 가지 종류의 땅콩 소스 그리고 김치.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건 야채는 다 익었다고 봐요. 그래서 하나를 건져서 먹어볼게요. 얼마나 매운지 한번. 저는 참고로 매운 걸 엄청 못 먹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안 익은 것 같은 느낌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그 매운 소스가 이렇게 시뻘건 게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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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뜨거워. 진짜 뜨거워. 아, 진짜 매워. 아우, 죄송해요. 더럽게 해서. 진짜 뜨거워. 안 매워. 소스 더 들어가야 돼. 컷.